받고 여기도 한 오억 받았습니다. 이렇게 다 나라에서 받고 일가들이 협조해주고 해갖고 이러한 건물이 섰다. 이런 것은 알고 계시고요. 아까 그 책자에도 보는데 이런 유적지에 그 제사 지낸 날짜도 다 명시가 되는데 여기는 어 십팔 일 날, 그러니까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닷새 전에 제사를 모셨습니다. 일 년에 두 차례 제사를 모신데 봄제사가 이번에 있고, 이제 이번에 제사를 모시고 가을 제사는 추석날이 제사인데 열흘 늦춰가지고 말정으로 지, 지낼 계획으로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다른 데는 다 우리 본손들이 제수를 장만해서 제사를 지는데 여기는 유림 행사라 해가지고 유림들이 제사를 지내요. 열세 명.
또 다른 사랑이 와도 이제 쉽게 허락되진 않아. 견디.